안녕하세요. 시네마틱 아카이브입니다. 저희의 새로운 컨텐츠를 소개합니다. 저희는 우리나라의 모든 것을 담는 채널로 시네마틱한 모든 대한민국을 기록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시네마틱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장비들을 사용을 해야 하는데, 이런 시네마틱한 영상미 넘치는 이미지를 토대로 또 굉장한 정보와 다양한 정보, 그리고 다양한 문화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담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틈틈이 저희가 자동차 영상도 올리고 했는데 이번 편은 자동차입니다. 시네마틱 아카이브는 조만간 채널을 여러 개를 이제 이미 만들고 있어서 에스테이트 아카이브라는 부동산 아카이브 채널, 그리고 로드무비라는 이런 우리나라의 모든 길을 촬영하는 로드무비 채널, 그리고 뭐 다양하게 이제 채널을 좀 구분을 시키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지금 주제별로 촬영을 하고 있고, 사실 뭐 이런 사람들이 구독을 많이 하고 안 하고 많이 보고 안 보고를 떠나서 저희는 꾸준하게 이 작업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원래 영상 업체고 영상 제작 업체이기도 해서 그런 건데, 지금 이 카메라만 해도 레드 에픽 드래곤, 뭐 전통적이라면 전통적이라고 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한 5천만 원짜리가 넘는 바디에 7천만 원이 넘는 렌즈, 뭐 이런 것들로 주로 저희가 이제 촬영을 하는데, 일단 다양한 형태로 그 우리나라라기보단 뭐 자동차라든지 다양한 제품들도 이런 디테일한 촬영을 하면은 조금 더 고급스럽고 다양한 시각으로 아주 멋진 모습들을 다각도로 담고 꾸준히 담을 거예요. 물론 시네마틱 아카이브 채널에 좀 중구난방적으로 올라가는 건 저희도 원하질 않아요. 하지만 그런 주제별 영상들은 조금 소소한 것들은 각 주제별 채널에 올려놓고 그 중에서 좀 잘 된 거 위주로 시네마틱 아카이브 본 계정에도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구독을 하시더라도 다양한 영상이 올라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뭐 조금 더 다양하고 멋진 그 영상들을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지금 이런 카메라로 촬영을 하면은 그래도 이게 오랫동안 헐리우드에서 많은 영화 그런 거를 찍은 동일한 카메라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영화, 드라마를 찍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뭐 조명들도 뭐 요즘 굉장히 상용해서 많이 쓰는 그런 기종들이고요. 여러 효과도 낼 수 있는 그런 기종들입니다. 지금 저희 뭐 이런 바이크들도 조만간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뒤에 있는 테슬라부터 지금 새로 나온 요즘 가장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자동차인 이제 G80, GV80도 촬영을 하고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를 시리즈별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시네마틱 아카이브 많이 봐주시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정말 저희의 모든 노력이 들어간 우리나라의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장비들 이런 걸 토대로 정말 멋진 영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세차 냄새. 이 세차 냄새는 언제 맡아도 좋아, 그지?